어둠을 받아들였지만 마음까지 타락한 것은 아니다. 난 정의의 창이자 정의의 방패다. 시위는 만월과 같고 화살은 유성과 같구나. 나의 화염이 모든 것을 삼킬 것이다. 어둠을 받아들였지만 마음까지 타락한 것은 아니다. 시위는 만월과 같고 화살은 유성과 같구나.
나의 화살 앞에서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 여긴 어디지? 어제 아버지랑 싸워서 뛰쳐나오고 여기서 잠들다니 분명 걱정하고 계시겠지. 마물이 나타났다고? 이런, 마을이 위험해. 나를 마을까지 태워다 줄 수 있겠니?
누가 정령의 기사를 부르는가?
네가 어디에 있든 돌아올 곳이 있다는 걸 잊지 마.
이게 아버지가 말씀하신 영혼의 반지인가?
드디어 나타났군. 영혼의 반지는 내가 받아가마. 반지의 힘으로 나는 강해질 것이다. <laughs>
네가 우리 아버지를 가만두지 않겠다!
영혼의 반지가 활성화되었네요. 버튼, 분노가 가득 찼어요. 버튼을 클릭하여 영혼의 기사로 변신해보세요.
진정한 전사라면 나 정도는 돼야지. 진정한 전사라면 나 정도는 돼야지. 진정한 전사라면 나 정도는 돼야지.